야, 진심인데 이거? 아세이. 와, 이거 뭐야. 근동 혈충 없이 초한 병이 있다고.
어, 뭐야, 뭔 소리야?
<laughs>
이기만! 이기만!
킬 메디. 아.
뭐야, 어? 달마 해병.
메디.
잊지 않을게.
아, 내가 이제 얘다.
어?
아니, 바꿀 수 있으면 F1 누르면 그냥 니가 <laughs> 제 이몸은 내 거다.
이거 조심해. <laughs>
자, 또 가자. 아, 와.
우와! <laughs>
야, 그거 대안 됨. 팀.
괴랑을 가두시네. 어, 뭐야, 오, 뭐야!
아!
왜 죽었어?
낙사.
<laughs> 씨. 제가스, 잘가고.
쎄. 아니, 나 오른쪽으로 지나갔는데. 아, 걔 너무 아프.
크래시 혼자 뭐하냐?
쟤 못 건너온 거 아니지? 야, 니가 쟤 죄송해봐. F1. 아, 니가
아, F2 누르네. 오, 낙사!
니 F2야? 아이씨.
<laughs>
너가 죽였어. 가자.
야, 친구 데리고 잊었죠.
못
아니, 이 미친.
아, 나 정신이 없거든. 한 죽어볼까?
아니, 니 죽으면 우리가 쫓기잖아.
아, 지금 뭐.
죽어봐, 죽어봐.
어.
이거다. 오, 빠따. 오, 씨. 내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줌. 니가 먹어볼래?
나와볼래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거 먹었어. 이거 등급이 레전더리길래 어, 뭐지? 통증 있겠지 싶었는데. 여기서 여기.
오.
오? 갔네. 나 이거 마셔봐.
아니, 싫어, 싫어.
빨리.
이거 먹으면 좋은 거임.
저거 레전더리 등급.
아니, 누가 봐도 액체통 통증인데.
다 같이, 다 같이. 건배. <laughs>
너무해.
우와.
오, 터진다. <laughs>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여기서 어서 나갑시다.
제맛이야. 잠시만, 잠시만. 오.
오, 씨.
개 무서운데.
아, 왜 비배.
오, 진짜.
어, 씨.
<laughs>
오, 비상!
어, 나 깜짝이야.
야, 망했다.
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K인가? 어, 뭐야.
어, 뭐야.
오, 10이었어.
뭐 쓴 거야, 방금?
나. 아니, 나 이거 K, K, K.
스크랩 K라고. 와.
미친놈아! 오! 오! 오!
아! 그냥, 안 돼!
안 돼! 안 돼!
다 멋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!
나이스.
오!
야, 내가 했다, 야.
안 돼! 어, 전방게임!
무슨 일이?
와씨, 뭔데 이거?
와, 이건 좀.
오, 왜 피아노?
어, 고마워.
안돼! 아!
오!
아, 천사라 그만해!
응?
까! 미친놈들아! 아! 나 없이 날라갔어.
어?
아니, 공사가 안 되는데, 이거 지금. 미친 토스 때문에.
어? 어? 뭐야, 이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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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!
아, 이거 꺼져봐. 안 돼!
어? 아, 나 얼음이야.
아, 얼음이 너무 똑같아요.
공사가 안 돼, 미친.
에라 모르겠다.
야, 이 개자식아.
오, 이러지 마라, 이러지 마라! 에이씨.
너희들이 찾아온 거야.
니가 했잖아, 쓰레기야.
아, 조졌네, 진짜.
내 목표는 열심히 방해하는 거다.
나 이거 올라가지가 않아. 올라가지지가 않아.
안 돼!
어, 다!
와, 씨!
안 돼!
아, 제발.
진짜 사람이.
아, 지랄, 진짜. 아, 걔 지랄 맞아, 이거.
제발, 제발, 제발! 나이스!
이게 뭔데?
<laughs>
아, 제발. 날아가. 날아가지 마, 제발.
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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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! 나이스!
아, 제발.
<laughs> 나이스, 얼음!
개사기야, 지금 뭐 하는.
아, 아, 맞다! 아.
A로?
아, 제이길 거야. 응, 아무나 그래보라. 흐,
야, 개사기 아니?
하고.
응, 내가 더 좋아.
어?
안 돼!
어?
어?
나이스!
참사다.
아, 이게 역시 최고야.
대참사였어.
가만히 있으면 바니로 간다고.
어, 대참사.
와, 하나.
그
클로데, 클로데. 이종 봤냐?
어?
<laughs> 선생님 보세요.
나 쟤 채팅도 안 보.
실패 된 거 아니?
내가 서포트하게 킬러하게.
오! 오! 오!
<laughs>
으아! 도망가! 몸이? 오!
잘 가라 선수님 본부.
어! 아!
나와야겠다.
여기 점프! 어!
어?
어!
어?
어?
어! 어. 살고 싶어!
여기 어디고?
죽었다.
<laughs> 여기 어디야?
어이구, 어디야.
이거 일로 오냐?
살고 싶어! 별 점프! 어, 아이? 야, 저거 하이브 투노 투머 이거.
부숴봐. 저번에 내가 궁금해 저거 부숴봤어.
어이구! 우와!
어어어! 어!
어?
<laughs>
Triple kill.
어, 악어 뭐임? 아니, 갑자기 악어가 나와.
아니, 렉 뭐 키움. 들어가지. 야, 앞에 아, 못 잡아.
뒤.
오! 어떻게 보여줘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대박. 아!
누구세요? 아니, 저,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오!
말도 안 돼.
이상한 친구 준. 밤새 도와줘.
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어!
어, 어, 어.
어, 와!
<laughs>
뭐야? 몰라 끈 거야. 씨발. <laughs> 물고기도 아니잖아.
어.
우와, 레이저. 와, 씨.
아니.
야, 어디 갔어?
너 그렇구나.
오! 유튜브에서 봤는데.
<laughs>
이거 박태호가 풀리니까 바로 안 타는데, 역시.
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.
내 기회 도망치. 내 기회 도망치했어요.
너 번역 누가 한 거야? 왜 이렇게 잘해놨어?
이게?
미친 거 아니야?
어, 버그다.
나 니 죽자마자 나 살아났는데? 야, 야, 순간 이동한다.
왜 이럼 이거?
나 깜빡거려.
침 날라온다.
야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야, 아무것도 안 보여. 근데 뭔가 때려.
야, 내가 죽으면서 네가 뭐, 이게, 뭔데, 이거?
체력바가 생겼다 말았다. 이거 뭐야?
어, 뭔가 있어, 뭔가 있음.
뭔가 일어나고 있음.
아니,